오늘은요, 어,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네, 우리 교회에서 어, <laughs> 영상을 어, 담당하셔서 편집하시고 교회 꾸준일 어, 다 하시는 전사님이세요. 맥가이버 같은 전사님이신데요. 또 오늘 어, 말씀을 나눌 수 있는 또 은혜로운 어, 자리로 초청을 하였습니다. 우리 김유철 전사님 모실 때요. 어, 박수로 우리 전사님 모시겠습니다. 네. <laughs>
네, 성도님 안녕하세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특별히 또 차기성 목사님이 저를 어, 부족한 저를 불러주셔서 이제 레위기 팔 장에 대해서 우리 성도님들과 이렇게 나누는 시간을 갖게 됐는데요. 저도 개인적으로 정말 어, 기쁜 마음이 드네요. 어, 시작하기 전에 이제 많은 목사님들이 항상 이런 얘기를 하세요. 가장 은혜로운 설교는 짧게 끝내는 설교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아마 가장 은혜로운 특강 역시 어, 짧게 끝내는 <laughs> 특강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저와 함께 어, 오늘 하루 이 짧은 시간 동안 이 레위기에 대해, 어, 레위기 팔 장에 대해서 배우고 또 레위기 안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어, 하나님의 음성을 어, 듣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럼 이제 어, 본격적으로 이제 레위기 팔 장에 대해서 저희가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팔 장에서는 제사장의 위임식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어, 제사장은 어떤 사람일까요? 바로 제사를 주관하는 사람입니다. 요즘으로 치면은 이제 목사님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죠. 제가 어, 사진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clears throat> 어떤 사진인지 다들 알아보시겠나요? 네, 어, 현요셉 목사님의 어, 목사 안수식 사진입니다. 이때 이제 많은 성도님들이 이제 여-, 이곳에 찾아와 주셔서 함께 축하해 주셨죠. 저도 어, 그 자리에서 함께 어, 축하해드리고 참석했는데 느낌이 좀, 어, 제 마음이 괜히 이상해지더라고요. 네, 일단 저희 어머니도 목사님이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 어머니가 이제 목사 안수식을 할 때 그때도 이제 제가 가서 참석을 했는데 그때는 별로 아무렇지 않았거든요. 아니, 아무 생각이 안 들었어요. 아, 엄마 그냥 목사 안수 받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근데 어, 현, 현 목사님 이제 목사 안수식 때는 제가 마음이 좀 이상하더라고요, 느낌이. <laughs> 저도 이제 안수를 받을 차례가 다가오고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목사 안수식을 하고 있는 그 장면을 보면서 아, 내가 저 자리에 설 수 있을까? 내가 목사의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목사 안수식을 하는 동안 좀 들더라고요. 네. 어, 아무튼 이거는 잠깐 사담이었고요. 어, 아무튼 우리가 오늘 볼 이제 레위기 팔 장의 모습이 오늘날로 치면은 어, 이런 모습과 좀 비슷할 것 같아요. 제사장 위임식을 마쳐야 이제 제사장들이 제사장으로서의 직무를 수행할 수 있고, 또 목사 안수식을 마치고 목사가 되어야 이제 뭐 강복선언 축도라고 하죠. 그리고 성찬을 집례할 수 있고 또 안수를 할 수 있는 등등 이제 목회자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할 수 있게 되니까요. 자, 그러면은 이 레위기 팔 장에 나오는 제사장의 위임식은 어떤 순서로 진행이 됐을까요? 레위기 팔 장은 이제 위임식의 순서와 절차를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 있는데요. 수십 절에 걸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다 알아보면은 시간도 오래, 굉장히 오래 걸리고 얘기하는 저도 말하다가 이제 졸아버릴 만큼 별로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제사장의 위임식은 직분을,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할 사람에게 옷을 입혀줍니다. 레위기에서는 레위기 팔 장에서 옷을 입은 사람들은 대제사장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었죠. 그리고 기름을 발라서 거룩하게 합니다. 네, 기억하세요? 네, 처음에는 옷을 입혀, 옷을 입히고 그 다음에 기름을 발라서 거룩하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근데 제사를 한 번만 드린 게 아니라 세 번을 드렸습니다. 여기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죠. 첫 번째는 속죄제였고요. 두 번째는 번제, 그리고 세 번째는 위임제, 이렇게 세 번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자, 우리 그동안 차 목사님과 함께 레위기 일 장부터 칠 장까지 쭉 배워오셨는데 혹시 속죄제가 어떤 제사였는지 기억하고 계신가요? 속죄제. 속죄제 하면은 사실 그 제사의 이름에서부터 우리가 저희가 알 수 있죠. 바로 죄를 속하기 위해 드리는 제사입니다. 제사장 역시 사람이기 때문에 제사장이 지은 죄를 속하고 거룩해지기 위해 먼저 하나님께 속죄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번제를 드렸는데 번제는 어떤 제사였는지 기억하시나요? 번제, 레위기 일 장에 제일 처음 나오는 제사인데요. 번제는 동물의 가죽을 빼고 모든 부위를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였습니다. 그러니까 번제로 하나님께 제물을 바친 후에 마지막으로 이제 위임제를 드렸습니다.
위임제라고 해서 우리가 우리 성도님들이 여태까지 배우지 않았던 제사라 이게 무슨 제사지라고 어, 궁금해 하실 텐데 쉽습니다. 이거 쉽게 얘기해서 화목제입니다. 화목제. 화목제인데 이제 위임식 때 드리는 특별한 어, 몇 가지 절차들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거는 화목제와 비슷합니다. 레위기 팔 장 이십사 절, 이십이 절, 이십사 절, 이십오 절과 레위기 삼 장 화목제가 나오는 부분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제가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빨간색으로 다 표시를 해놨어요. 비슷한 부분을. 머리에 안수를 하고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리고 기름과 꼬리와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꺼풀과 콩팥과 기름과 오른쪽 뒷다리를 떼어내고, 이게 지금 레위기 팔 장에 나오는 건데 레위기 삼 장에 화목제에도 똑같이 머리에 안수하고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뭐 기름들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이렇게 기록이 돼 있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쉽게 얘기를 해서 위임식 때 하나님께 드리는 이 세 번의 제사는 먼저 속죄제를 통해서 제사장의 죄를 속하고, 번제를 통해서 하나님께 제물을 바친 뒤에 또 화목제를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린다고 보면 되겠죠. 이것도 어려우시면은 그냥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 이것만 기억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레위기 팔 장의 위임식을, 위임식에서 몇 가지 짚고 넘어갈 특징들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모세가, 모세가 위임식을 진행했다는 겁니다. 아니, 어, 모세가, 당연히 모세가 진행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성도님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당연합니다. 당연히 모세가 주, 모세가 위임식을 진행을 해야죠. 근데 제가 이걸 왜 이렇게 굳이 이야기하는 이유는 레위기 팔 장에서 나오는 이 위임식, 제사장 위임식, 위임식에서 드리는 제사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진행되는 첫 번째 제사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 땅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가던 도중에 이제 시내산에 도착을 하게 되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그리고 이 여기까지가 이제 출애굽기 일 장부터 십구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이후에 이제 이 시내산, 시내 광야에서 약 일 년 정도를 이스라엘 사람들이 계속 그곳에서 머무르게 되는데요. 이 시기에 쓰여진 책이 레위기입니다.
그리고 이 레위기에서 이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말씀을 하시는 거죠. 나에게 제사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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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려야 된다라고 시내산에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이전까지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긴 했지만 특별한 하나님이 딱 정해주신 방법으로 드리지 않았어요. 그냥 자기들 마음대로 드렸어요. 실제로 성경책을 찾아보시면은 창세기부터 출애굽기 십팔 장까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내용들이 이제 몇 가지 나오는데요. 그 대부분이 하나님께 그냥 제사를 드렸다라고만 쓰여 있어요. 하나님께 어떻게 제사를 드렸다, 이런 방법은 전혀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계속 자기들 마음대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지만 이제부터는 시내산에 와서부터는 하나님이 알려주신 방법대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시작을 했고, 그 방법을 말씀해 주신 게 레위기 일 장부터 지난주까지 배운 칠 장까지의 내용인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레위기 팔 장에서 모세가 제사장 위임식 때 하나님께 드리는 이 제사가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그 규례에 따라서 진행되는 첫 번째 제사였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 제사장 위임식을 통해서 제사장이 세워지면은 앞으로 이제 제사장들이 계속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알려주신 그 규례에 맞게, 규율에 맞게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우리가 안 하던 걸 처음 하면은 누구나 시행착오가 있기 마련이잖아요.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이 제사를 직접 경험할 수 있도록 모세가 제사를 인도할 필요가 있었을 겁니다. 쉽게 말해서 모세가 위임식 때 하나님께 드렸던 그 제사는 앞으로 제사장들이 하나님께 드릴 제사의 샘플이었다라고 볼 수 있죠. 또 이제 위임식의 특징 중에 하나가 위임식이 칠 일 동안 계속됐다는 겁니다. 위임식이 일주일 동안 진행이 되고 그 기간 동안 제사장은 회막을 절대로 떠나서는 안 되죠. 그리고 이 위임식이 진행되는 동안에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회막 앞에 모여서 그 위임식을 함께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제사장들이 이렇게 위임식을 일주일 동안 회막 안에서 계속 있었던 건 어, 세상과 단절된 채 일주일 동안 하나님과 계속 만나면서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다지는 시간으로 일주일을 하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성도님들께서 혹시 일주일 동안 계속 예배만 <laughs> 드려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일주일 내내. 사실 저도 그렇게 해본 적은 없는데요. 근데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니랑 기도원에 간 적이 있어요. 그게 강남 금식기도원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거기서 한 사 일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기도원에서 이제 며칠 동안 머무르면은 보통 이제 기도원 내부에서 내부에 이제 숙소가 있잖아요. 기도 거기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을 위한 서, 숙소가 마련이 돼 있고 사람들이 이제 거기서 먹고 자고 하면서 이제 예배 시간 되면은 가서 예배를 드리고 피곤하면은 다시 돌아와서 자고 그런 식으로 이제 기도원에서 많이 생활을 했는데 저희 어머니가 이제 그때 기도원에 가서 기도를 해야 되는데 돈이 많이 좀 부족하셨어요. 돈이 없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처음 삼 일은 숙소에서 잠을 안 자고 예배당에서 잠을 잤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기도원이다 보니까 하루에 예배가 한 다섯, 여섯 번씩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저도 이제 엄마랑 따라갔는데 이제 저도 거 기도원에서 뭐 할 게 있겠어요. 뭐 어디 사실 쉬고 놀고 그래야 되는데 숙소가 없으니까 그럴 수 없으니까 그냥 계속 예배당에 있었어요. 그래서 계속 예배만 드리는 거예요. 저도 계속 예배를 드렸어요. 예배 끝나면은 기도하고 이제 기도 기도 잠깐 마치고 나면 또 잠깐 쉬다가 또 예배를 예배 드릴 때가 돼서 또 기도를 하고 또 예배 드리고 또 기도하고 이렇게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예배를 그렇게 기도를 했, 했어요. 자, 저녁까지 다 끝나고 나서 이제 잠을 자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예배당에서 잠을 자니까 예배 그때는 예배 예배당에서 이제 밤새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이제 그 기도하는 소리를 계속 들으면서 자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아 저도 이제 잠깐 기도하고 이제 자려고 눈을 감았어요. 눈을 감고 눈을 감았는데 갑자기 불이 번쩍 켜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강제로 눈을 떴죠.
이게 어떻게 된 건지 보니까 이제 새벽 예배를 드릴 <laughs> 시간이 되니까 이제 그 기도원에서 예배당에 불을 킨 거예요. 저는 잠을 더 자고 싶은데 이게 예배당에 불을 켜니까 저도 어쩔 수 없이 <laughs> 일어나가지고 새벽 예배를 드렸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아침 먹고 또 이제 가서 예배 드리고 하루 종일 예배 드리고 이걸 며칠을 계속을 하니까 어, 저도 피곤해서 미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희 어머니도 너무 피곤하셨는지 예전보다 좀 일찍 어, 이거, 아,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하셔가지고 어, 일찍 숙소를 잡아가지고 바로 숙소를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그러고 나서 이제 쓰러져가지고 바로 잠이 들었죠. 그때 한 열 시간 넘게 진짜 푹 잤을 거예요. 그때 저는 그때 그렇게 좀 힘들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그때 몸은 정말 굉장히 피곤했는데, 근데 하루에도 여러 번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그 시기에 제가 그렇게 기도를 하면서도, 기도를 하면서 정말 여러 번 예배를 드리는 와중에도 기도할 때 항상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그런, 그런 경험들은 굉장히 좀 제 나름대로 굉장히 은혜로웠고 그랬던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어쩌면은 제가 이렇게 부족한, 부족하지만 이렇게 여, 여러분 앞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게 아마 어렸을 때 있었던 그런 경험들이 쌓이고 쌓여서 또 단련이 돼서 하나님이 훈련을 시키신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어, 들기도 합니다. 지금은. 우리가 이제 여기까지 레위기 팔 장의 이 위임식에 대해서 간단, 정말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한번 정리를 할게요. 이 제사장 위임식은 먼저 칠 일 동안 진행이 되고요. 이 위임식의 순서는 먼저 제사장의 옷을 입히고 기름을 붓고 제사를 세 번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위임식의 모든 과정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전부 다 지켜봤어요. 근데 이 위임식의 이야기가 지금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성도님께 질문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레위기의 내용을 한 단어로 요약하면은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clears throat> 우리 채팅창에다가 레위기를 한 단어로 요약하면은 뭐라고 할 수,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어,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레위기를 한 단어로 요약한다면 어, <clears throat> 레위기 일 장부터 칠 장까지는 이제 우리가 계속해서 제사에 대한 예, 이야기를 드렸죠. 어, 네, 김옥란 권사님이 예배라고 써주셨습니다. 네, 그렇죠. 예배이죠. 네. 거룩한 예배. 네, 어, 거룩한 예배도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어, 이렇게 채팅을 네, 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레위기를 한 단어로 요약하면은 요약하자면 이렇게 봅니다. 거룩. 거룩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제 레위기 일 장부터 구 장까지 전반부를 우리가 오늘 이번 학기에는 차기성 목사님을 통해서 이렇게 배우고 있는데요. 레위기 전반부는 지금 제사, 오 대 제사에 대해서 나오고, 그리고 제사장 위임식과 제사장들이 드리는 예배, 실제로 드리는 예배, 이 내용까지가 일 장부터 구 장까지 내용인데요. 이 뒤로 넘어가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방법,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활 속에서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 그 규례를 어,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레위기 책의 전체 내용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거룩하게 사는 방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거룩하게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되고, 제사를 드릴 때도 정해진 제물과 정해진 방법에 따라서 그대로 이행을 해야 됐죠. 그렇게 해야 거룩하다고 인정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 레위기 팔 장의 제사장 위임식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일종의 샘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세가 위임식 날 그 규례에 맞춰서 드렸던 제사가 제사장들에게 보여주는 일종의 샘플이었듯이 제사장 위임식 그 자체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샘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너희는 이렇게 살아야 돼. 너희는 이런, 이런 마음으로 거룩하게 살아야 돼.
알았지? 너네 제사장도 있잖아. 제사장들이 대표로 지금 거룩하게 하니까 너희도 제사장들이 거룩해진 것처럼 거룩하게 살아라. 이런 마음으로 보여주시는 샘플입니다. 제사장이라는 모범 사례를 보여주신 것이죠. 그리고 나서 십일 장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거룩하게 살아가기 위한 여러 규례들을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더 넘어가서 십구 장에서는 너희는 거룩하라 라고 아예 선언을 하시죠. 팔 장에서는 하나님이 제사장들을 거룩하게 했다면 십구 장에서는 이 거룩의 대상이 제사장을 넘어서 이스라엘 사람들 전체로 확장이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레위기를 통해 거룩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보고 우리의 삶이 거룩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사장 위임식에서 위임식을 드릴 때 모세가 제사장들에게 기름을 부었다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는데요. 이 구약 성경에서 기름 부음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오늘 나온, 오늘 위임식에 나온 제사장이 있고요. 그리고 왕이 있습니다. 왕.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지자. 이렇게 세 명뿐입니다. 근데 이 세 명의 특징이 있어요. 이 세 명은 하나님 앞에서 공인으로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레위기 팔 장은 이스라엘의 첫 제사장들이 어떻게 세움을 받았는지 보여주면서 또 그와 동시에 제사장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 지침 역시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레위기 팔 장 삼십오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고 레위기 팔 장 삼십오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칠 주야를 회막문에 머물면서 여호와께서 지키라고 하신 것을 지키라. 그리하면 사망을 면하리라. 내가 이같이 명령을 받았느니라. 아멘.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으로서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면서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걸 오늘 모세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송도예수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우리는 제사장이 돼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죠. 오늘 우리가 알아본 레위기 팔 장의 이야기가 교회 목사님에게만, 전도사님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나에게 명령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걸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지키라고 하신 것을 지키면서 또 여호와께서 거룩하라 명령하신 대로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저와 우리 송도예수소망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